나는 평소 밥을 잘 산다.
맞다.
나는 라이벌이 있다. 누구?
유재영.
나는 애인이 있다.
있다.
누구?
남선미.
나는 이성을 잘 유혹한다.
자꾸 봐도 봐도 또 보고 싶구나. 여기저기 여기저기 둘러봐도 너밖에
없다. <laughs>
나는 이런 이상형 좋다.
없네. 사랑해요 날 이제는 행복 속에서
어, 털털한 여성은 좋다.
이런 혈액형 정말 싫다.
아름답게 살아요.
나에게 이런 좌우명이 있다. 있다. 좌우명.
음, 솔직하자.
올해 마지막 계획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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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시절 떠오르지요. 콩닥콩닥콩닥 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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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라랄라 샬라랄라 전국에 온 것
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아, 네.
같아.
아,
유행인데요. 이제 거의 이렇게 44살이 집에 있지는 않고 맨날 나가서 저희 부모님 17살 때부터 이제 서울에서 가수 활동하면 미안합니다. 미안하고 조금만 기다려줘요. 조금 있다가 항상
너무 좋아 웃음이 난다.
만들어 드리고 꼭 약속해 드리겠습니다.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
전하는 그 편지. 엄마, 뭐 우리 형님도 뭐 일 잘 되고 좋고 우리 망둥이가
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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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구나. 여기저기 여기저기 찾아봐도 내 사랑은 너야.
예, 조만간 부산 내려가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예, 어머니 사랑합니다.
사랑해요 날 이제는 행복 속에서 아름답게 살아요. 여기.